자, 이제 두 번째 운동 끝나고 이제 저지방 고단백 음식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는데.
아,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닭가슴살만 먹을 순 없잖아요?
그렇죠.
그래서 그렇다고 또 치팅을 하기에는 또 너무 살이 많이 찔 수 있는 부담이 있으니까 어, 탄수화물을 적게 하고 맛은 있게 만드는 요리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오실까요? 제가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 어, 스리라차로 만드는 새우 크림 리조또인데, 먼저 집에 있는 야채를 다 쓰시면 돼요. 자기가 좋아하는 야채로.
하나씩 안내해 주시죠.
네, 저는 새송이 버섯을 자주 요리할 때 먹는데 새송이 버섯이 고기 같은 식감이 있어가지고 먹으면 맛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새송이 버섯을 한 개 다 넣었고, 그리고 파프리카, 파프리카도 식감이 아삭아삭해서 굉장히 맛이 좋아서 파프리카도 한 사분의 일 정도 이렇게 제가 잘라서 넣었고, 새우는 다섯 마리 정도 새우도 씻어서 넣었고,
유일하게 이제 단백질 추가할 수 있는 게 새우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양파. 그 당이 있는 음식을 못 먹으니까 보통 요리할 때 양파를 많이 넣으면 단맛을 배로 시키기 때문에 양파를 많이 넣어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간을 아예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심심할 수 있어서 약간 매콤한 걸 좋아하시면 땡초를 조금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조금 더 풍미를 좋게 하기 위해서 피자 치즈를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크림 리조또를 만들 때 사용하시고, 저는 탄수화물 밥을 먹을 때 쌀밥 대신에 이렇게 현미랑 곤약을 섞은 현미 곤약밥을 먹는데,
현미밥 오십 퍼센트, 곤약밥 오십 퍼센트.
그렇죠. 저는 보통
그러면 일반 밥보다는 그 칼로리가 오십 퍼센트 확 줄어드는 거네요.
요 아보카도 오일을 쓰거든요. 이 아보카도 오일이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서 일반 식용유나 올리브 오일보다 아보카도 오일을 쓰고, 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이 스리라차 소스, 이게 칼로리가 영이에요. 보시면 보이시죠? 근데 이게 매콤한 맛을 내기 때문에 저염식을 먹어야 하는 다이어트들에게 이 스리라차 소스는 굉장히 중요한 필수적인 소스라고 할 수 있고, 그리고 리조또를 만들 때 저지방 우유를 조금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먹어보시죠.
아, 그럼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한번 보여주고.
어, 일 부는 층간소음을 줄일 수 있는 홈트레이닝 영상을 한번 올려드렸고, 그리고 운동이 끝나고 나서 다이어트 식단 관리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지방 고단백 음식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보내드렸는데, 요 두 가지를 보고도 어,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까지! 안녕!